그냥 오른쪽 아래 이렇게 내려놔. 딴 데로 내려놔.
아, 안 그래도
딴 데로. 창모드잖아 여보. 딴 데로 없애.
아, 그냥 이렇게 내. 근데 나 마우스로 하는 건데 이거 게임?
어,
디시트는 시민이 유리한 게임이다.
마우스 안- 그러네? 그 마우스 포인터 어떻게 안 나오게 하지?
일단 우리 첫날 아침에 무조건 한 명 죽여야 돼.
맞아, 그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보이는데?
그러면 삼 대 이 하잖아요.
아니죠.
아니지.
좀비를 죽일 수도 있죠.
우리 좀비 죽인다는 생각으로 한 명을 죽이자 일단.
그래, 일단 나랑 처음에 눈 마주치는 새끼 나 무조건 총 쏜다 그렇게 알고 있어.
오케이. 나도 마주치면 쏜다.
근데 저 진짜 시민이거든요? 잠깐만요.
아, 이게
팔근이 어딨냐? 팔근이 만나면 쏜다.
어, 나 시민이야.
여기 레바 있다, 레바.
어, 수상해.
아니 이거 있잖아.
러너 왜 왜 좀 수상한데?
야, 내가 해봤는데 이거 있잖아.
이거 아이템 먹어야 돼.
이거 먹는 죽여야 돼.
아이템 먹어야 돼.
어, 러너 수상해.
아이템.
러너님 수상해.
왜?
그럼 뭐야?
근데 왜 시야가 내 이래?
뭐야 뭐야?
안 먹어줘 이거 봐.
나 레바
레바 켰어, 레바 켰어.
나 이거 안 먹어준다고.
레바 레바 키자 레바.
러너님 살아날 때 흐물거리면서 살아났어요.
두 개 켰어.
어, 내가 켰어.
야, 여기는 그래도 좀 밝다.
아니야. 나
아니 내 카메라 있어. 내 카메라 있어.
야, 일단 야, 지금 밤 맞아? 지금 밤이야?
혈액 혈액팩 왔다 갔다 하는 거.
어딨어 어딨어?
아니야, 지금 밤 아니야.
야, 그럼 러너 주. 야, 지금 어, 아이템 먹어야겠다.
사진 찍어봐. 사진 찍어봐. 사진 찍어봐. 아니라니까.
아이템 먹어야 돼요. 아이템.
야, 좀비야, 좀비야, 좀비야.
레바, 레바, 레바.
아니라고. 아, 나 아니라고 이 사람들아. 아니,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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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라고.
야, 사진 한 번 더 찍었어.
나 아니라니까.
한 번 더 찍었어. 야, 한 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꺼진 레바래.
김치.
아니라니까.
저기 레바 레바 있다 레바. 여기 레바 키자.
아, 얘 투표해, 투표해.
뭘 어떻게 투표하는데?
나 아니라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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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대 어떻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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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좀비야, 꽃빈 누나 좀비.
어? 어?
왜, 왜,
야, 지금 낮이야, 낮.
야, 야, 빨리 꽃빈 누나 혈액 먹었다니까.
나 아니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야, 이렇게 정치질하면 안 돼. 아니, 이렇게 정치질하면 안 된다니까?
레바 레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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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아니 레바를 켜야 된다고. 레바 레바. 저거 투표 투표. 이거 투표. 이거
어떻게 투표하냐고, 어떻게.
아니 저기 레바 레바 이거 레바.
어? 어?
저기 레바 누가 레바 껐어 저기.
어.
아, 진짜?
레바가 어딨어?
혈액 먹었다고.
저기 저기 저기.
얘 왜 이래, 왜? 어?
아, 조졌다, 조졌다. 이거 어떻게? 불 꺼졌어. 빨리, 빨리.
무서워, 무서워. 야, 야, 나, 아, 야, 야,
야, 꽃빈 누나 변신했대. 꽃빈 누나 변신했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꽃빈 누나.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어, 좀비다, 좀비다, 좀비다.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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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아, 시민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뒤로, 뒤로. 누구야, 저거? 야, 뒤로 와봐. 여기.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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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좀비, 좀비 뒤에. 좀비. 야, 일로 와봐. 내가 총 먹는 법 알아. 얘 좀비야, 얘, 얘 좀비야. 얘 좀비야.
야, 미친.
아니, 일로 와봐. 아, 씨발, 먹힌다. 야, 먹힌다. 좀비한테 먹힌다.
아, 그래? 아, 아, 여러분, 나는.
나 살려줘.
좀비 좀비 좀비.
나 살려주세요.
총알이.
나 살려줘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살려주세요.
야, 말했지.
어? 어?
아니, 나, 나, 나 출혈 중이잖아.
어? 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좀비 죽여, 좀비 죽여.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프레키 프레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우리 팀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
나도 안 보여.
지금?
어, 너 기분 나빠.
누가 나 쐈는데?
어떻게 살려야 돼 이거? 어떻게 살려야 돼?
아우 깜짝이야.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나 진짜.
야, 저 누나 끝까지 연기하는 것 봐.
나 아니야. 야, 너 왜 나 몰아가?
언니.
나 피 안 먹었어. 나 쫓아다녀봐. 나 쫓아다녀봐. 나 아니라니까.
여기
어! 어!
여기 탈출구 있는데.
언니 미안해요.
어? 어? 뭐야 이게?
산소.
언니 미안해요.
뭐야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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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저기 탈출구 안 보여요? 저기 탈출구?
내가 탈출했어. 내가 탈출했어.
야, 야, 이 누나.
아니 아니야.
나 쏘지 마. 이 누나 범인이라고.
이 언니 빨리 죽이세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를.
어?
투표를 어떻게 해야 돼? 어?
나도 죽었어.
뭐, 야, 죽은 사람 말을 하면 안 되잖아.
이거 뭐야? 화면이 흐려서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야, 화면이 안 보여. 까매졌어.
어, 내가 내가 과몽이 살렸어.
아, 산소 농도가 있구나.
내가 과몽이 살렸다니까?
산소 농도가 뭐야?
이거 빨리 들어와야 돼요, 다음 지역.
어디로?
내, 내 쪽으로.
나 탈락.
그쪽이 어? 어딘데?
어, 몰라요.
문 연 거예요?
어, 내가 문 열었어요.
혼자서?
어떻게 열었어?
어,
어, 여긴가?
두 분 사실? 아, 조용히 있어야지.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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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여러분, 이게 룰이 그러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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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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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고 있어.
그냥 죽이면 되는 거예요?
어, 야, 좀, 좀, 좀.
아니, 같은 팀을, 같은 팀이 누군지 잘 모르겠어.
어, 야, 깜.
러너 거 보자고? 러너 거 어떻게 봐? A, D. 안 봐지는데? 빨간색이 같은 팀이라고요?
방송 잘하시는구만.
어, 어, 어.
아, 혼자 남았어요? 근데 난 빨간색 테두리가 안 보였었는데.
브로맹님 힘내세요.
어, 깜짝이야, 놀라지 마요.
야, 근데 그럼 지금 혼자 산 거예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좀비죠, 당신.
그러면은 우리 팀도 살았어요?
오지 마요. 아, 제발, 오지 마요.
그쪽으로 갈게요.
Found some armor.
야, 나 하나만 물어볼게. 지금 딴 거 관전 되냐?
아니요, 지금 지금 저분만 살아있어요.
그지?
아, 진짜로? 얘만 살아있는 거야?
그럼 감염자도 다 죽은 거야?
근데 왜 안 끝나?
모르겠어요.
뭐야?
아니야, 이거 지금 과, 부메기밖에 안 살아있대요.
이게 관전이 딴 사람이 안 돼서 나 뭔가에서 물어봤어.
그럼 감염자도 다 죽어있, 지금 얘 하나 살은 거예요?
아까 그 가스 때문에
아, 탈출, 탈출, 탈출해야 끝난대.
아, 진짜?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잘해. 뭐야?
몰라, 뭐든 다 치고 있는데?
브로맨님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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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왜 나 보고 있어요?
아니, 니 혼자
안 보여.
우리가 아니, 아니, 우리 다 죽었다고.
살아있다고요.
관전이야, 지금. 어, 어, 넣었어.
뭐야? 혼자 뭐야? 되게 잘해.
야, 혼자 탈출하는데?
뭐야?
빠꼬수잖아 이거.
완전 잘하잖아.
나 어디로 나가면 돼요?
근데, 근데 이거
몰라.
오.
비감염자 어떻게 죽은 거야? 낮에 죽은 거야?
아니.
가스로 죽었나 본데. 가스.
아니.
가스, 가, 공, 산소 부족해서 죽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거 어차피 게임 끝났으니까 말하는데 누나가 내 앞에서 혈액을 먹었다니까.
아니, 그래, 나 감, 당연하지. 나는 비감염자니까. 아, 당연하지. 난 혈액을 먹어야 사니까.
나, 나 끝내고 싶어요. 너무 무서워요.
원래 감염자가 피 먹어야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 감염자여서
야, 야, 오, 야, 너,
그러니까 나 감염자니까 먹었지.
먹었대요.
아,
난 먹어야 산다고.
아 근데 사람들이 내 말을 안 들어줘.
아, 나, 나 팔근님 말 믿어서 언니 칼로 찔렀어요.
근데 뭐야, 왜 내 주사기야?
아니, 이거, 이거 병성이랑 누나였지?
뭐.
어.
아닌데요?
아니, 팔, 갑자기 누나가 죽어, 투표 받아서 죽었, 죽으려고 하는데, 병성이가 갑자기 칼 꺼내서 애들 다 죽여.
엔, 머리분이 막 다 죽였어.
내가 봤거든? 어, 다 죽여. 갑자기 칼 꺼내서.
근데 언니가 나를 살렸어.
근데 나 어떻게.
어, 여보가, 여보가 시민 살렸어. 야, 근데 어떻게 살리는 거야?
어, 내가, 내가 살렸어, 모르고.
야, 어떻게 살리는 거야?
그 가까이 가면 이렇게 떠요.
아니, 나는 그게 병성인 줄 알고.
가까이 가면은.
아, 근데 난 왜 아까 안 살렸냐? 나 출혈을 당해가지고 누워있는데 아까 아무도 안 살리더라.
안 보였어, 러너님.
안 보여.
어, 그래? 출혈 중이면 무조건 죽어야 되나?
어, 출구를 찾으래. 어, 나 이겼다. 나이스. 어, 자유다.
이겼어?
어, 나 이긴 것 같아요.
야, 부메가 그게 길이 떠?
네, 길이 떠요.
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 이 총 먹으려면 누가 발판을 밟고, 누군가 발판을 밟고, 이 총을 먹을 수 있거든? 어, 뭐야? 어, 뭐야?
오지마, 오지마.
뭐야?
개무서워.
오, 뭐야.
아.
와.
와.
아, 나이스 시민.
와, 저렇게 이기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냥 좀비가 무식해서 못, 못 이겼네.
어, 맞아.
아니 왜 걸렸어요?
아니 퓨즈를 찾아야 돼, 퓨즈를.
아니
이게 퓨즈를 찾아야 되고. 야, 이거 나 무고한 시민 죽이지 말라니까? 갑자기 너
아니 로, 러너님이 막 태어나실 때 꿈틀거리면서 태어나셔서.
아니 그게 캐릭터마다 달라. 예.
<laughs> 좀비인 줄 알았어.
캐릭터마다 다른데 갑자기 나한테 와서 칼 존나 찔러.
막 꿈틀거리시길래.
근데 여러분 피를 다 먹어야 변신을 해요?
어.
변신을 할 수 있어요?
어, 피를- 아니 그게 세 개 채우고 그게 아마 점점 달걸?
세 개 채워야 되던데.
그 피가 그 한 대 맞으면?
음. 음.
사진은 어떻게 찍어요?
뭘 하면 사진을 주던 그 카메라를 주던데.
음.
어, 하면?
근데 카메라로 뭘, 뭘 찍던데? 어.
그 카메라를 찍으면 좀비가 순간 느려져.
아.
음. 그런 게 있구나.
빨리 탈출 한번 해봐야겠다.
어, 이거 아까, 아까 했던 맵 아닌가?
몰랐네.
Let's go. 아 이게 맵이 계속 다르네.
여러 가지가 있나 봐. 재밌다. 야, 이 게임 재밌다.
야.
나 할아버지.
야, 이거 어디, 지금은, 지금은 뭘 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나 할아버지에서 허리가
아이템을 먹어요?
레버 레버 레버. 이거 레버 지켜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야,
야, 레버가 어디
누가
여기- 얘들아, 일로 와봐.
있는데?
분매가 이거 먹어.
어, 이거, 이거, 내가, 내가, 오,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잠깐만. 너 우리 팀 아닐 수도 있잖아.
레버가 어디 있는데요? 이거예요, 레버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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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형
팔근이 여기 레버.
아, 작동.
어, 나 줘.
아.
여기 여기 레버 레버 여기 레버 있는데 이거 지킵시다.
이거
몰라, 어떻게 어떻게 버리는지 모르겠다.
야,
총알 총알 좀
버리나 봐.
일단, 일단 가지고 있어요.
먹어야 되는데, 총알.
야, 내가 형 지켜줄게요.
아, 내가 레버를, 여기 피 두 개나 있네.
어, 갑바,
레버 레버가 하나밖에 없나?
내가 레버를,
레버 여러 개 있어요.
아주 피 먹는 새끼 내, 내 눈에만 뛰어봐 그냥.
어, 레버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야, 나 이거 먹을래.
아이템 줘요.
트랩, 트랩 먹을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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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먹어요.
레버 여기 있다.
떴어요? 아이템?
어, 줬어, 줬어. 야, 이거 트랩 뭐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번에서 누르면 돼요. 원하는 데 설치.
아, 오케이. 이따가
여기도 레버 어 여기도 레버 있다.
여기 레버 여기 레버.
눌러, 눌러, 눌러.
레버, 레버 눌러요.
야, 여기 피가
눌러요.
아이템 어떻게
많거든.
야, 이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피 먹는 거랑 그걸 봐야 돼.
음. 뭐?
피 먹는 거, 그 다음에 레바 부수는 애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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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나 뭐 많이 먹었어. 내, 야, 나 뿅망치도 먹었어. 아,
나는 뭐 아이템이 없냐?
아니, 나
야, 피, 피 잘 봐, 피.
어, 레바 여기 있다. 레바 여기 있다.
어, 레버 눌러, 눌러.
작동할게.
어. 피 잘 봐, 피.
어, 됐어. 더 이상 오지 마요. 더 이상 오지 마요.
피 먹는 애들 잘 봐.
지금 피, 피 지금.
이거 여기 여기 할아버지 눈치 보고 있는데 지금?
야, 여기 다들, 야, 이 안에 지금 감염자가 있을 수 있어.
아니, 나, 나, 아니
이걸 이걸 레바 제가
어!
어?
켰거든요?
뭐야? 야, 퓨즈 먹었어, 퓨즈 먹었어.
어, 뭐야. 야, 내가 산 지을게, 산 지을게.
저거 저 할아버지 도망간다. 할아버지 도망간다. 할아버지 도망간다.
아니, 나 무서, 무서워요, 진짜.
아니,
야, 야,
야, 내가 trap, trap, trap 설치할게.
일단 퓨즈, 퓨즈, 퓨즈 다 같이 모여서 퓨즈 찾자.
야, 이거, 이거 빨리 해. 이거 빨리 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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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비켜, 비켜. 비켜. 이거 빨리 하자고, 노란 거. 뭐해, 다들.
노란 게 뭔데?
노, 노란 게 뭐예요?
뭐, 뭐.
노란 거 퓨즈, 왜, 그 퓨즈, 퓨즈
아, 퓨즈! 아, 퓨즈 찾아야 돼.
야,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찾으라고.
가만히 있어. 좀비 내가 확인할게.
음. 왜, 어떻게 확인해?
야, 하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카메라 있어.
야, 후레쉬 있어.
해봐.
나 후레쉬 있어.
나 카메라 있어. 나도 카메라 있어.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도 카메라 있어.
야, 할아버지가 좀비라며.
카메라 있어.
뭔 소리야, 나 아니야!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 누가 자꾸 눈치 눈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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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전등으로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거야?
내 앞에서.
그거 낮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 야, 잠깐만.
어, 안.
야, 여기 앞에 후레쉬 비춰봐.
아, 낮에 해야 되나봐. 낮에, 일단 퓨즈를 찾자, 우리.
어, 어, 저 두고 가지 마세요.
퓨즈 찾자.
퓨즈, 어, 어, 뭐야, 뭐 먹었어, 당신.
같이 다녀, 같이 다녀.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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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찾았어, 퓨즈.
레버 어디 갔어?
빨리 퓨즈 해,
어, 놀래라, 놀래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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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얘, 얘 이름 뭐냐? 야, 남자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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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야, 여기 이상하다.
야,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좀비 소리.
어,
야, 좀비 소리. 야, 좀비 소리. 야, 야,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야,
야, 야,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살인마네. 아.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야, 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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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야, 누가 좀비야? 누가 좀비야?
야, 나를 죽이면 어떡해.
야, 나 죽여. 야, 야, 야,
빨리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아, 살려줘!
아니, 나를 죽이면 어떡하냐고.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살려줘!
빨리 나 살려줘, 살려줘.
좀비 다운이야?
나도 살려, 나도 살려.
나 살려줘, 살려줘. 아, 진짜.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뭐야 이거 할아버지 뭐야?
야, 야, 서로 쏘면 안 돼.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서로 쏘면 안 돼. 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빨리 죽여, 빨리 죽여.
할아버지 살리면 안 돼.
할아버지 죽여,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뭔 소리야, 나 아니야!
어, 야, 나 죽이면 어떡해, 나 죽이면 어떡해.
아, 뭐야, 뭐야.
나 살려줘,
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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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살려줘.
아니에요!
야, 나 살려줘.
나 놀랬어.
나, 나 죽이면 어떡해. 아니, 좀비인가?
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조, 좀비예요?
안 살려주는데? 안 살려줘요.
좀비예요? 너 어디 있는데?
어디 있어요, 고비님?
나,
좀비 누구야? 할아버지야? 좀비?
나 아니야, 나 아니에요.
어, 불 켜졌다!
저 할아버지.
야, 내, 내가 불 켰어. 내가 불 켰어.
어떻게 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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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레바, 나 혼자 몰래 그 레, 레바 그거 했어.
이거 탈출구 나왔다 탈출구 나왔다. 저거 할아버지가 저 때렸어요. 할아버지가 저 때렸어요.
아니야,
할아버지 죽이자. 야,
할아버지?
아니, 나,
할아버지 죽여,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누가 공격해서 그냥 칼 모르고 마우스 누른 거예요.
할아, 할아버지 어딨어?
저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칼로 저 죽였어요.
할아버지
일단
진짜 저 아니에요.
어디?
탈출해야 돼. 일단 탈출해야 돼.
야, 할아, 야, 얘잖아, 얘! 야, 얘!
언니, 저 진짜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저 죽였어요.
야, 얘, 얘, 얘 투표해, 빨리!
잠깐만. 야, 바디, 야, 야, 이거 산소 나가야 되지 않아, 밖으로?
야!
탈출해야, 일단 탈출해야 돼.
야, 야, 일단 얘 투표해, 투표, 투표.
이거 두고 가자 두고 가자 두고 가자.
빨리 언니, 저
할아버지
오케이,
살려주세요.
두고 가자.
오케이.
다음 단계로 가야 돼요.
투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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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다음 단계로.
어, 어, 감.
죽였어, 죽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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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아!
뭐야?
뭐야?
왜? 왜? 야, 나 방금 개 잘했는데 왜?
나가야 된대.
나가야 돼요.
나?
통째로 죽였지. 호호.
나가야 된대.
나이스, 감옥님. 나 옆에서, 나 옆에서
랄랄랄랄랄랄.
뭐야?
아, 아까 러너가 불을
감옥님 살리고 다 죽였어.
아, 좋아, 좋아.
켰잖아. 러너가 불을 켰으면 다음 지역을 빨리 가야 된대.
다음 주에 가야 돼요. 안 가면 죽어.
아, 아, 근데 다음 지역이 어딘지 모르니까. 원수신기?
아, 저희 집이 엘리베이터 같이 전화가 잘 안 터져서.
음.
음.
아, 음.
네, 엊그제, 엊그제 통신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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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된 거 알려줄까?
어떤 거요?
누나랑 나랑 매일 어차피 오후에 방송해야 돼.
어?
내일,
아, 왜요?
일단 할아버지가 범인이에요.
어, 우리 내일 오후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됐어.
왜 할아버지가 범인이야? 내가 할아버지인데.
할아버지.
아까도 할아버지 범인이었어요.
그딴 게 어딨어, 이씨.
어, 굉장히 논리적이야.
그, 어?
할아버지랑 저거 노란 머리. 노란
잠깐만, 나도 할아버지일 때 범인이었는데?
아까 할아버지가 칼빵했어요, 저한테.
아니야. 아니, 아까만 그렇다는 거야. 나 지금 허리 피고 지금 일어났어.
나도 지금.
지금 할아버지도 범인일 것 같은데?
할아버지 일어날 때 막, 아, 아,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나 총을 못 쏘니까 칼.
야, 레바 올려, 레바 올려.
여기, 여기. 부맹님, 부맹님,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봐봐요. 레바 올립니다. 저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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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봐요. 레바 올렸어. 나 올렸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아니야,
일단 나 아니야.
카, 카메라 획득 중. 나 카메라 획득하고 있대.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레바가?
어떻게 얻어? 어, 얻었어, 얻었어, 얻었어.
야, 야, 뭔 소리야?
일단, 일단.
님들 이거, 님들 이거 카메라 들고 있는
팔근이 형 이거 내가 먹을게. 어, 어. Thank you.
어, 레바다.
사람은 시민 아니에요?
부맹님 일로 와봐요.
레바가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일로 와보세요.
부맹님, 부맹님 어디 갔어요?
아, 이거
나 여기.
나 총 먹었다.
좀비도, 좀비도 카메라 얻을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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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누가 레버 부셨어?
러너님, 러너님, 러너님 일로 와봐요.
어?
러너님 일로 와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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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 뒤, 뒤에, 뒤에. 여기, 여기 와봐요. 이거 레바 올려보세요. 이거 올려보세요. 자꾸 시켜봐요. 되네? 아니야, 이거
봐봐.
아, 러너, 러너 일 점 오 초 망설였어.
되네. 아니야, 이거.
아, 뭔 소리야. 아, 이 새끼들 정치 오지네, 진짜로.
봤어. 약간 멈칫했어.
아, 근데 혼자, 어, 그 러너님인가? 오케이.
뭔 소리야, 이 새끼들.
과감하지 못했어.
아이템 얻어야지.
야, 근데 레버를 누가 하나.
레바 지켜야 돼, 레바 지켜, 레바 지켜.
러너님, 러너님.
왜 자꾸, 왜 자꾸 레바를
왜?
지금, 지금 레바 올린 사람, 저랑, 저랑 부르맨님이랑 러너님이거든요?
아니, 야, 야, 야.
어떻게 한,
아, 그래?
일단 우리 세 명 아님.
나랑, 나랑, 나랑 누구?
일단 우리 세 명 아님.
너랑, 구매기?
근데 나는 지금 이, 뭐 어떻게
부르맨님, 부르맨.
야,
나도,
하라는 거야?
야, 야, 야.
나도, 나 카메라, 나 카메라랑 플래시 들고 있어.
레바를, 레바를 어떻게 하라고?
야, 야, 잠깐만, 확인할 게 있는데.
레,
어!
음. 지금 말하는 사람 범인 같은데?
레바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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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레바를 올려놓으면은,
아,
주사 맞을 사람, 주사 맞을 사람.
그거, 그, 그거 뭐지? 범인이 그거 하면 그거 부서지냐?
아.
아니,
저,
엄마!
올려놔도, 뭐야!
오,
씨발!
어떻게!
뭐야!
부르맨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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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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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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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어떻게?
야, 어디야,
아, 후레쉬, 후레쉬, 지금
어, 무서워,
어디야?
켜지 마, 지금 켜지 마,
무서워, 무서워,
뒤로 키면 안
지금 켜지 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돼, 후레시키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레쉬 아껴, 후레쉬 아껴.
무서워.
오케이, 문 닫,
왜 러너 후레쉬 켜지 말라 하지? 당신 누구야?
여기, 여기, 여기 다섯 명 중에 한 명 범인이야, 지금 일단.
아니, 후레쉬는 좀비 변신하고 켜야지, 멍청아.
야, 우리 몰려있을까? 몰려있을까?
저 후레쉬 아직 있어요.
여, 여기 다섯 명 중에 한 명 범인이야.
어?
팔근님이 없어, 팔근님이 없어.
어?
아니, 아니야, 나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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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팔근이 어딨어?
나 화 설치하고 있어, 화 설치하고 있어.
어떻게, 팔근이 어딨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에?
야, 거기에 범인 있어.
어디에?
거기에 범인 있어. 나 화
어디에 범인이
야, 일단
퓨즈,
있다고?
아니,
퓨즈
설치하고 있어.
근데, 우리 이러고 있으면 안 돼.
퓨즈, 퓨즈 먹었다고.
아니,
퓨즈를
나 퓨즈
러너,
찾아야 돼, 퓨즈!
먹었어, 나, 나, 나 퓨즈 먹었어, 나 퓨즈 먹었어.
러너이 가면 돼. 러너 형만 샷건 들고 있어.
여기 따라, 나 따라, 나 따라, 퓨즈 먹었어, 퓨즈 먹었어.
아니, 나 지금 내가 설치하고 있다니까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이 새끼들.
오케이, 퓨즈 go go.
여기 위로 가야 되는데, 여기 위에 어떻게 가요?
어, 잠깐만, 야, 야, 뭐 설치하고 있대?
무서워. 야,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야, 소리 난다.
좀비 여기 없는 사람
소리 나.
야,
아! 야! 야! 야, 야, 뭐 소리 나, 뭐 소리 나, 뭐 소리 나.
러너 형이잖아, 러너 형이잖아. 아닌가? 누구야?
뭘 나야!
누구야, 이 사람?
뭘 나야!
나 아니야.
아니, 이거 위에 어떻게 올라가? 나 퓨즈 껴야 돼, 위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야, 소리 나. 점점 오는 소리 나는데, 어느, 오는 소리?
아니, 나한테 퓨즈 있는데.
오던 소리?
여기 있다! 아!
어떻게 해, 어떻게 해?
꽃빈님이다, 꽃빈님이다, 꽃빈님이다,
아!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꽃빈이야.
어, 나 아니야.
꽃빈님이야, 꽃빈님 맞아, 꽃빈님 맞아.
나, 뭔 소리야. 야, 나 아니야. 내, 야, 왜 내가, 왜 내가.
꽃빈님 맞아, 꽃빈님 맞아.
형사, 나 이 층 올라왔어, 이 층 올라왔어.
왜, 왜냐, 지금 러너 형 나랑, 그,
어, 나도 위치 갔어.
야, 나, 나 쫓아왔어, 좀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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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수 불 켜진다, 불 켜진다, 불 켜진다.
야, 탈출해, 탈출해.
이거 팔린다 이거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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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리 냈어! 야!
야, 꽃빈 누나, 꽃빈 누나.
나 아니야! 야, 나 아니라니까! 야, 나 아니라니까!
나 출혈 나 출혈 나 출혈 살려줘.
갈게, 갈게.
출혈 어디?
나 이렇게-
출혈 어디? 아야 너무 멀어 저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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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너무 멀어.
가까이 가서
야야 같이 가 같이 가.
안 떠요? 안 떠요?
안 일으켜져. 어, 안 떠, 안 떠.
꼬비님이야, 꼬비님이야, 꼬비님이야.
그러면은 채팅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꽃빈 누나 내가 봤어. 내, 내 눈으로 봤어.
꽃빈 누나. 꼬비님 내가 봤어, 확인했어. 러너 일로 와봐요.
아니, 나,
다, 다 같이 뭉쳐있자.
아니, 나 진짜 아니라니까.
야 이건 뭐야? 뭐 하는 거야 여기서는? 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야 근데 잠깐만 꽃빈 누나 어딨어 그러면은?
나 아니라니까.
어, 꼬비님 데리고 와야 돼.
나 진짜 아니라니까.
아니야, 확실해.
야 꽃빈 누나 캐릭 뭐냐?
플래시 있어요.
아,
어, 꼬비님.
야, 꽃빈 누나 개웃기네. 내 눈앞에서 좀비에서 변신해놓고 지금 아니래.
<laughs> 아니, 그리고 꼬비님, 우리가 총 쏠 때 소리 질렀어.
나가요?
자기도
어, 난
아 진짜?
모르게.
나가는 걸 모르겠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나가야 된대.
야 이거 레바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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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누, 누가 기침했어?
어 뭐야 뭐야.
아니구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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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때려야 돼, 이렇게.
야, 그냥 꽃빈 누나 여기 없지?
아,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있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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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는 나야.
어디, 어디? 아, 누구야?
이거, 이거 어떻게 가, 여기, 아,
불이 켜지면, 아,
아, 다들
여기.
계단 표시가 나와요?
모여있어봐.
아니 얘들아 지금 꽃빈 누나를 찾아서 투표를
잠깐만, 왜.
아.
해야 돼. 아 슈발!
엄마, 오지마, 오지마. 나, 난 네가 누군지 모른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언니 살려주세요.
아이, 아이, 뭐, 일로 와.
아, 나 빼고 다 나갔어요?
어, 아!
나 마이크 껐어요. 나 마이크 껐어요.
왜 어디야 어디야 말을 해줘. 아 죽었어?
어, 어.
어, 달콤한 키스를 했어요.
아, 불이 켜지면 나가야 되는구나.
언니, 잘못했어요.
나, 나, 나 죽었는데. <gasps> 뭐야, 이 구멍은?
언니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신 거 아시죠?
이 구멍은 뭐야? 뭐야? 여러분, 근데 변, 변신이 풀릴 때 어떻게 해요?
빨리 불 켜봐 불 켜봐.
죽이는데요?
오 깜짝이야.
어, 할아버지.
돈에, 돈에, 나 돈에 안 켰나?
그거 찾아야 돼 레바를.
나 돈에 켜있어.
어떤 거요?
야 잠깐만 누구누구 사느냐? 사는 사람 말해봐.
저요.
어 뭐야 어 뭐야 뭔 소리야. 과몽이?
와, 방금 뒤에 누구 지나갔어요.
아, 불 켜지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나 놀랬다. 나 놀랬다.
어, 어, 어,
뭐야
근데
팔근이 어디
잠깐만 우리 세 명 산 거야?
여러분, 불이 갑자기
갔어요?
야 팔근이 어디 갔다 왔어?
켜지잖아.
아, 나 레버 설치하고 있다니까 지금.
아, 팔근이 수상한데? 왜 자꾸 혼자
아, 뭐.
그녀의 서른한 제발,
다녀요?
이 누나 왜 나 직접
불이
아, 일로 와, 일로 와보세요.
누구냐?
켜지면 위에
하, 팔근이 일로 와보세요.
얘네는 지금 아직도 내가
게이지가 차고 나와요.
이거
살아있는 줄
그거
상자
알아.
끝까지 다 차기 전에 나가야 해요.
올리려면 패드를 뭐 어쩌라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좀비일 때
오른,
어?
뭔
팔근이
빨간 표시
말이야 그게?
뭐예요?
따라가지 마요.
잠깐만 설치하는 거야. 못 오게.
뭘 설치하는 건데 자꾸. 어떻게 하는
트랩이래.
트랙, 트랙 같은 걸 설치하는 것 같은데?
어.
뭐지?
아니 잠깐만 우리 중에 있는 거잖아 지금. 맞지?
우리 세 명 중에 있어요? 언니는 죽은 거야 그러면?
우리 세 명 중에 있는 거야 지금.
어! 그러면은 러너님이잖아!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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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일로 가! 아! 에, 돼지고기가 먹고 싶군. 어디야? 돼지고기 어디야? 돼지고기 일로 와. 돼지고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 형? 일 층인가? 여기 있는 거 다 알고 있지? 오케이.
와, 여보 개 잘한다. 여보, 나 질문 좀 할게.
어? 어.
이게 불이 갑자기 켜지면 내가, 내가.
아, 그냥 사람으로 변하잖아.
그럼 보이잖아, 애들한테.
불 켜지면 그래.
아니 아니 사람으로 보인다고 사람.
그러니까.
아, 그건 그냥 타이밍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아, 그건 타이밍이 안 좋은 거야?
근데 러너 돼, 돼지
어.
음.
돼지 생거 먹으면 기생충 오면 구워 먹어요.
어, 어. <laughs> 야, 근데 재밌다 이거.
이게 아까 보고 있는데 좀비가 사람으로 변, 변했는데 꽃빈.
아, 그게 보였어?
어.
아, 진짜?
아니 할아버지 범인 맞다니까요?
아, 그게-
그래 할아버지 이거 백타.
아니야. 아니 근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나 할아버지일 때 나 범인이었어.
어?
그러면은 너무 재미없잖아.
그럼 너무 재미가 없는데?
할아버지가 다 범인이네.
야 이게 왜 무료인 줄 알아?